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야간 배달이라는 Steam 공포게임입니다. 오랜만에 공포게임을 하는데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뭐 배달원이라고 써있고 31살이라고 하네요. WASD를 사용해서 움직이는 거고, 아, 마우스도 있구나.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상호작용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5개의 패키지만 배달을 하면 오늘은 끝이다. 패키지 먼저 하도록 할게요. 탭 버튼도 누르면 되는 것 같고, 아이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볼 수 있고, 아, 깜짝이야, 씨. 시프트를 누르면 좀 빨라지긴 하네요. 근데 이게 몇 호였지? 206호. 그러니까 206호니까 2층으로 가야 되겠지? 일단 분위기는 되게 무섭긴 하다. 일단 껌껌해, 분위기가. 206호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1호. 화질이 약간 좀 어둡긴 한데 원래 그런 거겠지? 오케이. 노크? 인터폰? 노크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밤이니까 약간 노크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무 반응이 없었나? 그냥 벨을 눌러야 되겠지? 아무 반응이 없으니까 인터폰 누를게요. 없는 거야 아무도? 아, 깜짝이야. 아이씨. 열리는 거였어. 아, 깜짝이야. 아이씨. 술 취한 아저씨? 너무 오래 걸렸잖아. 내 앞에서 꺼져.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배달원한테 지금 술을 던진 거야? 이거는 좀 상식이 없는 사람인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렇게 왔어요.
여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4호가 없죠? 보면은 205호, 그 다음에 203호예요. 204호가 없어요. 뭐 죽을 사여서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B패키지. 오케이. B패키지는 502호, 5층까지 가야 돼. 그러면 5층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아, 깜짝이야. 씨. 소리에 약간 예민해가지고. 여기겠지. 그럼 여기 계단으로 쭉 올라가면 되겠지? 아, 잘 안 보인다. 아, 약간. 어? 막혀있네? 잠깐만, 1층 다시 내려가 볼게요. 아, 열리는구나. 5층이었지? 네, 502호니까 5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엘리베이터 타고. 아, 502호구나. 1호가 아니라 여기, 잠깐만. 여기겠구나. 네, 502호 왔어요. 그냥 바로 인터폰 누를게요. 어차피 또 녹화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남자야, 여자야? 이게 뭐야? 고양이 먹이는 왜 준 거야? 나랑 아무 상관없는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게요. 일단은 1층으로. 어, 뭐야? 아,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약간 불안불안해요, 지금. 아, 뭐 고양이가 있긴 있었구나, 이런데. 한번 줘볼까, 한번? 뭐, 고양이한테 주라고 있는 것 같은데. 맛있게 먹네. 뭐야, 이거는?
코에이 어떻게 지내니? 새 아파트는 어때? 이전 아파트에서는 거주자들이 친절하지 않아서 이사를 해야 했잖아. 이번에는 괜찮니? 전에는 장애와 복지에 대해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었지. 전에도 여러 번 말했어. 넌 나쁜 사람이 아니야. 너무 자신을 탓하지 마. 또한 직업을 갖는 것에 조급해 하지 마. 코에이, 넌 내 아들이야. 괜찮을 거야. 상황은 나아질 거야. 엄마가. 뭔가 좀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있었구나, 여는 게. 가볼게요. 그 다음은 401호. 잠깐만. 문은 닫아두는구나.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4층이니까 4층. 오케이. 뭐야? 어? 이렇게 닫혀 있었어? 그럼 5층으로 가서 올라갈게요. 그러니까 5층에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3층도 막혀. 3층에서 4층으로 올라가는 것도 막혀 있었어. 내 기억으로는. 그치, 여기도 막혀 있었어. 이렇게 가서 401 여기죠? 바로 인터폰 누를게요. 어차피. 뭐야? 남자야? 아니, 문을 활짝 열어주세요. 저 무서워요. 나만 그런가? 무섭지 않나요? 여기 전부 마치 내가 그대의 일부가 되어가는 것 같아. 신경 쓰지 마. 그냥 잊어버려. 무슨 말이야 이게? 오, 나요? 나는 아직 방을 안 나간 지 몰라. 나는 세는 것을 멈췄다. 아, 이게 약간 일본어를 한국어로 약간 의역하신 분인 것 같은데. 오, 맞다. 소포를 가져오셨군요. 내가 아직 당신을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당신의 소포는 신부님과 얘기하기 전에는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신부님? 그는 105호 아파트에 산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신부님이 105호 아파트에 산다는 거겠죠, 지금? 그럼 뭐야, 105호 가라는 거야, 나보고? 신부님과 대화하세요. 신부님과 얘기하기 전엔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아, 무슨 논리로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냥 일단 신부님한테 가도록 할게요. 103호, 105호 여기 있지. 오케이. 바로 그냥 인터폰 눌러서 불러줄게요. 일단은. 진짜 신부님처럼 생겼네, 얼굴은. 찢. 응? 미치루가 널 여기로 보냈구나. 난 이 지역 성직자야. 더 이상 말하지 마라. 나는 그 패키지가 저주받은 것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먼저 제안을 해야 된다. 개체에 대한 신성 작업을 수행하기 전에 금전적인 것. 쯧, 쯧. 나는 현금이 필요하다. 개체에 대한 신성시 작업을 수행하기 전에 쯧. 그니까 뭐, 돈, 아, 끝났구나, 이게. 돈을 어디서 갖고 와? 아이씨, 내가 무슨 돈까지 바쳐야 돼, 이분들한테? 일단은 다시 4층으로 가볼게요. 그 친구한테 가볼게요. 무슨 말을 할 것 같은데. 5층으로 가서 4층으로 내려갈게요. 신부님과 통화했어? 직접? 운이 좋으시군요. 나는 단지 인터폰으로 말을 주고받았을 뿐이다. 그래서 돈이 필요하대? 왜 반말이야, 근데 다들? <laughs> 당연하지. 신부님의 말은 언제나 옳다. 이것을 그에게 주세요. 오, 아, 이분이 주는구나. 아, 이분이 주네? 오. 그럼 이제 이 돈으로 이제 그냥 튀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네. 아, 이렇게 많은 돈을 그냥 주시네, 이분은. 그러니까 신부님이 원한 돈이면은 그냥 몇만 원이 아니라 한 몇십, 몇 백만 원일 것 같은데 이 돈을 그대로 주시네. 일단 뭐 어쩔 수 없이 가볼게요. 105호였지? 여기, 여기. 아, 돈 갖고 왔습니다, 신부님. 다시 한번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뭐라고요? 쯧! 아, 자꾸 혀를 차. 아, 이것만으로는 충분할 수 없어. 아, 더 갖고 오라는 거야? 미치루는 정말 이 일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요? 미치루한테 더 가져라고 해. 아, 가자 또. 여기 있죠? 친구? Hi. 뭐라고요? 충분하지 않았나요? 신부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 정도가 도움이 되길 바란다. 이번 달에 이것밖에 없어요. 나는 부모님께 더 달라고 부탁해야 해. 아, 주는 사람도 좀 그렇고 받는 사람도 좀 그런데 일단 가져가 볼게요. 신부님 이제는 잠깐만 거절 안 하겠지?
더 달라는 거 아니겠지, 설마? 다시 한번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이제 충분하군. 아, 다행이다. 거의 충분하네. 즉, 이번만 그를 용서할 것이다. 의식을 시작합시다. 뭐야? 끝이야? 휴. 즉, 이제 꺼지세요. 아, 왜 다들 욕이야? 여기 진짜 이상한 동네네. 이런 거 배달 오면 안 되겠다. 잠깐만, 이거 뭐지 근데? 아, 축복받은 401호 패키지. 오케이. 이제 401호한테 이 택배를 주면 되는 거겠죠? 아무래도. 신부님 용서해 주십시오. 소포 이제 저한테 주세요. 이제. 아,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그냥 꺼지라 하네. 이상한 사람들이네. 세요도 아니고 꺼지세요. 싸가지를 다 밥 말아먹었나, 이씨. 패키지. 네 번째 소포예요, 벌써. 305호. 305호는 그냥 계단으로 가도 되죠? 오케이, 305호. 인터폰 누를게요. 뭐 아무도 없어? 뭐야? 계세요? 뭐야, 문 열리는데? 뭐야? 안 움직여져, 갑자기 나. 곧 갈게. 무섭게 왜 그래? 아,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아니, 기다리는 거야, 이거. 아, 깜짝이야! 아씨! 아씨. 아니, 이건 뭔데? 이봐, 뭐 하고 있어? 그 패키지 침대 프레임입니다. 내가 제대로 만들 수 있게 도와줄 거야?
침대 어쩌라는 거야? 아, 설치도 해줘야 돼? 와, 씨. 아니, 나는 배달만 하러 온 건데, 뭐, 설치까지 해줘야 돼. 와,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왜? 된 거야? 아, 했구나. 오케이. 아, 왜 안 보이냐? 어디야? 출구가. 아, 헷갈려. 여긴가? 아, 씨, 헷갈려. 아, 여기구나. 여기 아니야? 아니, 나 어디서 왔지? 잠깐만. 아, 씨. 어떻게 나온 거지? 어, 뭐야? 아, 여기 씨, 들어가는 거였구나. 이벤트가 있는 줄 모르고 계속 그냥 돌아다녔네. 뭐야, 뭐야, 뭐야. 나가자. 무서워. 아, 뭐야, 여기 아니잖아. 나갈게요. 무서워요. 아씨, 뭔가, 씨. 아, 한참 했더니 막 진땀이 나네. 와, 씨. 무서워. 아, 진짜 되게 기분 나쁜 곳이었어, 저기는. 아니, 나 진짜 갇힌 줄 알았다니까? 진짜. 뭐야, 이거는? 뭐 이런 게 있어, 왜? 이게 없었잖아. 왜 이게 생긴 거지? 아, 뭐 오토바이 같은 건데. 아, 씨, 마지막. 아, 마지막만 하고 빨리 끝내고 싶다, 그냥.